안녕하세요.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신고구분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원천세 신고는 사업장의 신고 방식에 따라 매월 또는 반기별로 신고할 수 있으며, 사업장 등록 이행상황 신고구분에 따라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신고구분의 신고 방식이 반영됩니다. 신고구분 설정은 시스템관리, 회사등록정보, 사업장등록, 기본등록사항 탭 하단의 이행상황 신고구분을 통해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이행상황 신고구분 변경 후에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메뉴를 완전히 종료 후 다시 실행하여 신고서를 작성하셔야 변경된 신고 방식이 반영됩니다. 감사합니다.